다시 베이스 바깥쪽에다 해야지. 바깥쪽에다 라인을. 야, 좀 잡아라, 잡아. 저쪽으로 해서 크게 원을 그려서 돌아, 원을. 야, 열 제대로 맞추고. 뭐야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됐어? 원형 딱 그려가지고 해야지.
아, 잔소리 많으신데요, 저분도.
네. 스트레칭을 제대로 해야지 안 다쳐.
여기가 수원 여자 야구단이에요?
네, 맞아요.
그렇죠. 와. 아, 그럼 우리 저 박현세 심판 여기 나오겠네요?
네. <laughs> 저는 잘 하진 못하는데요.
뭐 먹고 왔어? 왜 이렇게 어깨가 좋아 오늘?
어, 어, 오,
재밌으신가 보네. 아이고, 되는
어, 팔십팔 번. 아, 박현선 선수예요? 야, 실력 한번 봅시다.
아웃 때도 좋으니까 제대로 스윙하고 들어와.
네.
야구를 좋아하신다고 하셨죠?
네, 좋아만 합니다.
아이고. 아우! 그럼 대부분이 뭐 저 양신이한테 배운 거네요. 양신한테 배운 실력인 거네.
네, 제가 이제 초반에 조금 가리키고 그랬었는데 조금 지나니까 <laughs> 귀담아 잘 안 들어요.
예. 어.
자꾸 먼 사람 보고 이러다 보니까.
예.
운전 연습 시킬 때도 이게 부부 사이 안 할킨다고 그거하고 똑같아요.
네.
맞아, 맞아.
네.
저도 탁구를 남편한테 한 번 배웠는데 그 뒤로 탁구를 안 쳐요.
네.
아.
자, 치파 백. 일일 코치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일 코치?
아주 그 백호 선수?
야, 강백호! 강백호!
아, 강백호. 진짜요? 강백호 무지 부려먹네.
최고의 일일 코치.
참 이름 정말.
네.
진짜 이름 하나는 진짜 최고 같아요.
네, 이름이 정말.
데뷔 첫 타석 홈런이야, 맞아. 네, 맞았어요. 대박이다.
만능이네, 만능.
가끔가다 이제 제가 부탁을 해요. 왜냐면 이제 제가 아는 한계가 있잖아요. 진짜 야구인으로서 경험, 기본기는 틀리잖아요.
일일 코치를 오늘 해주실 거예요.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보자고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되게 좋으셨겠네요.
아버지가 안 계시면 여기 저 사실 올 일이 없는 거죠. 그죠?
타격을 할 건데 가장 멀리 치는 한 분 이렇게 뽑아가지고 제 방망이 걸게요.
오!
네.
백호 방망이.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아이고야.
우와.
다들 저런 타구 아마 처음 봤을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다 가볍게.
뭐야, 살짝 자기 자랑하는 것 같네.
여기 주장
여기를 보고 여기 여기를 한번.
어, 저도 주장 언니예요?
네, 주장 언니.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어, 아, 칠십칠 번이네요.
네.
좋아요. 할 수 있어. 세게 쳐요, 대신. 멋있게. 좋아. 와우. 좋았어. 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자, 팔십팔 번 나왔습니다. 팔십팔 번.
자신 없는데.
더 뒤로, 더 뒤로. 좋아요. 할 수 있어요. 차라리 땅볼 치는 것보다 이렇게 위에다 치는 게 좋아요. 지금은 공 보고 끝까지. 라스트 천천히, 천천히. 어, 잘 친다.
예, good. 어디 뭐 좀 좀 다르던가요? 양신 코칭하고 지금 강백호 코칭하고?
사실- 아, 직접 이렇게 배우는 것보다 사실 오빠가 이제 엘리트 친구나 이렇게 좀 레슨 해줄 때가 있는데 그때 좀 도강을 해요.
네.
근데 가르칠 때도 약간 좀 재미있게 좀 센스 있게 가르쳐 주셔야 되는데 재미없으셨나 보네요.
네. 맞아요.
<laughs> 그런 게 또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가 같네요. 예.
네. 너무 진지해.
자, 어.
어, 준혁이 형 왔는데?
어, 아, 예, 예, 예. 어, 다들 또 놀랐어요. 어, 양신까지 왔어요. 아, 뭐, 어, 어마어마한 기록들을 뭐, 쭉쭉 바뀌어.
아이고, 이게 레전드가 어쩐 일로.
여보!
와이프 데리러 왔는데.
아, 그러셨어요?
어, 백호도 와 있네.
안녕하십니까.
만세 한번 보여주세요!
가만있어 봐, 지금 아무것도 없.
날 추워서 손도 안 빼는 분인데.
예, 선생님.
가만있어 봐, 지금 아무것도 없.
이것만 보여주면 돼!
잘 봐라.
오호. 오! 오!
와!
오.
힘이 남다르시네, 진짜.
야. 네, 또 아내가 있으니까 또 힘이 나죠.
야, 역시 대단하시다.
야, 짱.
역시.
어, 강백호 인정합니다.
이렇게 오셨는데 백호하고 양준혁 위원님하고 해서 게임 한번 하죠.
갑자기.
어, 레전드하고 슈퍼 루키가 지금 와, 맞대결.
저희 선배님이랑 저랑 이렇게 서서 같은 팀 하고 싶은 사람 등 뒤에 서는 걸로.
어, 자, 그러면 그렇게 해보죠 뭐. 그럼 내가, 내가 쓸까요?
매력 어필, 매력 어필.
내 뒤에 서면은 내가 고기 쏠게, 고기.
네, 저희 팀은 각자 더치페이입니다.
오빠, 나 원해?
빨리 와, 일로.
어, 제일 먼저 쓰셔야죠.
배신
출발!
출발!
아, 들려서 고기 먹어야지, 지금. 걸렸어. 아.
아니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 고기 때문에 절로 가면 뭐 같이 원래 안 하고 싶었던 거지 뭘.
양팀 감독님 뒤로 돌아보세요.
와, 어, 고기가 세네.
고기가 와.
아, 진짜 고기 때문에 저런다고?
아.
제가 아무래도 백호한테 안 되지. 그러니까 좀 뭔가 이렇게 던져줘야지.
아, 양신이 뭘 좀 아세요.
아,
예.
아.
아니 수원팀도 저러면 어떡해.
아, 자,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선수분들 출발하세요.
자, 이번에는 그냥 예, 어, 고기 이런 거 없이.
네.
양쪽 감독님 뒤 돌아서시고 이 팀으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어, 안 섞였네.
아.
아, 저희 늦었어요.
마음 상했어요.
마상, 마상.
잠깐만. 뭐 하는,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알았어, 알았어. 가, 가, 가.
어.
필요 없어, 이제. 가.
아, 아내가 저쪽 가서 섰어요?
예전에는 오빠의 찐팬이었지만 또 제가
어.
네,
지금은 네, 강백호 선수의 열렬한 팬이기도 하니까.
아.
팀으로 나눴을 때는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니까 이기고 봐야죠.
그쵸. 아까- 네.
제가 아는 양신은 약간 좀, 예, 어, 스크래치 입었어요.
잘- 네, 맞아요.
예. 좀 삐, 삐짐, 삐짐.
네.
예.
오래 가요.
제가 사실은 좀 잘 삐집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이기면 케이티 위즈 개막전 딱.
저는 테이블로.
아. 여기, 여기는 몇 년 됐어요, 우리 생긴 지가? 팔 년! 저는 지금 신생팀이잖아요, 지금. 백호는 내가 맡을 테니까. 아, 내가 피자할게.
투수하신다니까.
아, 그래요?
저도 투수할 거라.
남편 여기 찢어져가지고.
그럼 못 하시겠죠?
영신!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Good job!
근데 양신이 그 이게 팀워크를 굉장히 잘 맞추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
저희, 저희 작전은 닭공으로 가겠습니다.
어떻게 닭도?
닭동? 박현선이에요? 닭동 박현선이에요? 아, 정말.
어디 가서 양심 마누라라 그러지 마.
닥치고 공격이라고.
예, 예.
공격만 하시면 돼요. 계속 패세요.
백호 선수 아버님이 심판이고, 아, 양신이 투수입니다.
이름 좋은데 양신 피닉스. <laughs> 저도 그렇고 백호도 그렇고 뭐 질 마음 일도 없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볼.
오빠 너무 진심으로 던지지 마.
어?
아, 뭐 상대팀한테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러세요.
저도 이기고 싶어가지고.
어.
오.
졌다. 졌다, 졌다, 졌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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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아.
어, 안 타네.
나이스!
양신도 저 학교 다닐 때 투수 하셨었어요?
중학교 때까지 투수를 했었어요.
오.
큰일 났어요.
와, 아, 이 번 타자야?
강백호 이 번이야?
네.
야, 씨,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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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다 일로, 다 일로, 다 일로.
타자라서.
다 일로, 일로. 다 일로.
강백호! 강백호! 강백호!
지금 양신하고 강백호 대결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와.
요 영상은 우리가 볼 수 없는 영상이에요, 사실은.
맞아요. 근데 이것도 진심으로 치면 좀 그렇다.
어. 그러니까 뭐 선후배도 없나, 여기는?
백호는 무조건 진심이에요.
어. 오, 스트라이크. 오. 오, 맞았어, 맞았어.
어, 소리.
야, 이거 완전, 완전, 완전. 이거. 어, 아, 넘어갔구나. 원바운드로.
제가 백 퍼센트 또 안 던진 거는 포수가 아무래도 그 여성분 아니기 때문에 공을 세게 던지면은 좀 받기가 조금 힘들어요.
아. 아.
오, 예, 예. 그렇게 넘어갑시다. <laughs>
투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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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베이.
이렇다.
야, 한 십 점 주겠다, 이거.
야, 지금 이 루에 강백호가 있습니다. 아. 벌써 일 점 줬고요. 아. <laughs> 강백호 무지 의식하시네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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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스윙!
삼 루.
스윙!
어.
야, 도루를 하네, 여기서.
기분 상했어요. 네. 또 맞았다. 어, 투수 땅볼, 투수 땅볼.
오!
어, 또 땅볼, 또, 또 땅볼.
오!
아야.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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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점수 줬어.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참. 예.
진짜 진심이네요.
선배가 공 던지고 있는데 할 짓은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진심인데요?
그죠?
아, 드디어 만났구나, 우리 마누라.
오빠!
어? 양신 와이프 나왔습니다. 예, 박현선 타자. 어떻게 던지나 보자. 예, 투수가 어떻게 던지나 한번 볼까요? 와, 진짜로 던지는데?
오!
어머, 뭐야?
오, 맞으려고 그랬어.
이거 뭐야?
맞을 뻔했어요.
야, 이게 뭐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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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아!
저거 되는 거예요?
아이, 뭐야 이게. 아, 정말. 나 참. 사랑의 벤치 클리어링 뭐야.
어, 저러면 야구 못하겠다.
어. 아니, 무슨 야구장에서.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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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전 타임.
왜, 왜, 왜요? 우리 작전 타임 우리가 해야지.
그래.
자기가 해.
예, 무리를 일으켜서 너무 죄송합니다.
죄송하죠. 경기하다 말고 애정행각이 뭐예요, 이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너무 이쁘니까 또 제가. 또
너무 이쁘다 보니까.
아이고, 엄청 불편하네요.
집에 가서 하세요.
<laughs> 엄청 불편해요, 저희가.
어, 쳤어. 잘 맞았어.
쳤어, 쳤어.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그렇지, 그렇지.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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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예. 어, 백호는 뭐.
선배님 나오면 이 정도 던질 건데?
어, 야.
진짜 리얼, 진짜 리얼이에요.
네, 진심, 진심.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더 세게 던질게요.
이건 케이티에서 하고. 아무래도 여성분들 좀 힘이 약하기 때문에 좀 맞춰줘야 되는데. 진심으로 막 던져.
와, 짝짝 들어오네.
스트라이크! 아웃!
우리를 꼭 이기고 싶으신가 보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번 타자 양신입니다. 믿을 사람은 양신밖에 없어요.
설마 더 세게 던지지 않겠지, 투수.
피해라, 피해. 조심하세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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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포수 한번 와주세요.
포수 왜, 포수 왜?
고의사고로 빼는 거 아니야?
자, 체인지업.
네.
슬라이더.
아, 사인, 사인.
그리고 직구, 직구.
저기서 나오네,
이거 두 개면 돼요. 저 전력 던질 거예요.
전력은 아니지.
그래, 좀 위험하다.
무섭겠다.
아, 전력은 아니지. 야, 내가 지금 오십사이야, 지금.
예, 맞습니다, 선배님. 자, 레전드 정중히 받아보겠습니다.
야, 요거 아주 뭐, 예. 소장용 그림인데, 오!
오! 이걸 또 쳤어.
아, 파울이야, 파울, 파울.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네, 강백호하고 양신이 지금 붙은 거니까.
와. 야, 저거 진짜 진심으로 던진다고?
와, 진심으로 치고.
와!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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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와! 와!
잡았어, 일루수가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우와, 진짜, 와!
저희 주장 언니가 다
와. 어.
야.
잡아가지고 네, 다들 깜짝 놀랐어요.
잘 맞았는데.
네.
와, 나이스 캐치.
어, 야.
선수 잡기 힘든 건데.
와! 그걸 잡네. 와, 좋아, 좋아.
어.
피 터진다, 오늘.
어, 양신 좀 씁쓸하죠?
네, 씁쓸해졌어요.
화이팅!
그래.
아이샤! 오케이, 나이스 캐치. 오!
와, 다 치는데요?
다!
잘 주시네요.
와! 와! 이러! 아, 잘 친다. 아, 힘들다. 아, 또.
예.
체력 방전은.
시작하시죠, 심판님.
그래.
아, 백호는 뭐.
그렇지! 그렇지!
오.
아, 또 피자 땅볼이네.
뛰는 거 봐. 아, 진짜.
어, 너무 약 올리면서 하네.
어, 아.
아.
아, 내가 쳤었어야 되는데. 칠만 하던데.
어, 소리가 뭐야?
어.
볼.
아, 소.
볼? 왜요?
너무 빨라서.
아, 너무 빨라서.
아, 내 말에 이게 이제 편법 판정이네요, 편법 판정.
너무 빨라서 볼이야. 예. 어, 이것도 한가운데인데.
볼. 볼, 완전히. 볼.
공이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아니, 아빠.
공이 도착도 안 했는데 볼이야.
간다, 나이스 아이.
아니, 근데 심판님, 볼이 빨라서 볼인 거는 어디 있어요, 도대체?
<laughs>
뭐 와이프한테 배신당하고 또 게임은 지고 있고, 아, 야구하면 양신하면 진짜 크게를 봤었는데, 아, 역시 세월은 못 속이구나 하는 생각에 <laughs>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세 개 못 던지니까 말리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저 강백호 아빠의 예, 의도는 치게끔 던져주란 얘기예요.
맞아.
그렇지!
그래야 돼.
Nice!
아!
Wow, nice catch.
나 백호 아버님 저 좀 저렇게 봐주고 있는지 몰랐네요, 저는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어. 강백호 아빠는 양심이 조금 짠한 거예요, 지금. 음.
안쓰러웠나 봐.
그렇지!
아, 너무 잘한다.
옳지!
어, 놓쳤어.
오, 살아나왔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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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지금처럼 하면 된다니까. 이게 겁나고 피하니까 못 치는 거지. 딱 치려고 하면 돼. 볼! 볼! 어?
쳤어, 쳤어, 쳤어.
볼! 어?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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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예, 여기 사회인 야구의 재미죠.
맞아요, 맞아요.
와, 잘한다, 잘한다.
이거 보면서 저 재밌는데요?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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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이게 저 어, 심판이 살짝 편들어주니까 분위기가 확 바뀌네.
아.
어, 양신 타격입니다. 양신 타격.
삼 대 일에.
백한.
오! 아, 너무 세게 던지네.
아, 죄송합니다, 선배.
이건 아니죠.
야, 강백호 얼었구나, 얼었어.
아, 이거 큰 거 한 방이면은 확 바뀌거든요. 아, 피하네.
제가 한 방 치고 싶었는데 승부를 안 해주더라고요.
그러네. 아, 양신 거르고. 어, 도루예요? 어, 이러면 삼 루까지 가겠는데? 삼 루까지 가겠는데? 어, 이루 지나가요, 이루 지나가요. 삼 루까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 점수 나겠는데? 점수 나겠는데? 공홈으로 못 돕니다.
아! 전력 질주, 전력 질주.
어, 일루에서 홈까지 왔어요. 어, 숨 좀 차겠는데 지금.
그래서 뛰실 때나 일로 이로 올 때는 스피드가 확연히 줄어요.
어, 어. 이야.
나이스 캐치.
일단 승기를 잡고 있었고, 그리고 한국을 대표하는 양신이 상대팀이지만 양신을 잡는 사모님이 저희 팀에 계시기 때문에 절대 질 수 없을 거라 생각했고, 저는 그 또한 이겨내리라고 생각을 해서 이겨낸 것 같습니다. 네.
끝, 끝, 끝.
아, 경기 끝났네요.
아, 아 재밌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려! 형님!
네. 아, 레전드.